존경하고 사랑하는 달서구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더불어민주당 달서구 갑 국회의원 예비후보 권택흥입니다. 경자년 설을 맞아 인사 올립니다. 어렵고 힘든 여건 속에서도 열심히 달려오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저 권택흥이 달서구와 성서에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설 명절 연휴 기간 동안만이라도 모든 근심과 걱정 다 내려놓으시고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